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외출을 하실 때, 아, 나는 어느 날 나가면 좋을까요? 제가 좀 조심해야 될 날은 언제일까요? 2022년도 임인년 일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일진표는요, 가정에서 생활을 하시는 주부나 아이들 또는 어르신들은 물론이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건데요. 자, 사업을 할 때 내가 거래처를 만나거나 고객을 만나러 가는 날, 그런 날도 조금 내가 시간 조율을 해서 나한테 좋은 날, 그리고 나한테 좋은 시간에 이렇게 출행을 해서 그분과 미팅을 한다면 성공 확률이 훨씬 높겠죠. 효율적으로 업무를 보시거나 아니면 집안일, 그 다음에 외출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띠별로, 나이별로, 또 남자, 여자별로 그 맞는 날짜에 따라서, 아, 이런 날은 좋은 날이에요. 또 이런 날은 조금 안 좋은 날이니까 외출을 삼가하세요. 이렇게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시고 2022년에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생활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랑이띠, 말띠, 개띠분들이 어느 날 좋은지 또 어느 날 조금 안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우리가 조금 중요한 일을 보거나 아니면 내한테 어떤 행사가 있어. 그런 행사를 치를 때도, 아, 내가 이거 좀 태기를 보고 가야 되나? 뭐 이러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영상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한 뭐 결혼이라든가 이사라든가 아주 중요한 일 외에 일상적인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거거든요. 2022년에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뭐 좋은 날 나쁜 날이 다 똑같은 게 아니고 남자 여자가 좀 다릅니다. 표를 보시면서 내가 좋은 날이 언젠가, 그리고 외출을 좀 삼가해야 되는 날이 언젠가, 자, 그걸 한번 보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호랑이띠, 말띠, 개띠의 남자와 여자가 어떤 날이 내가 일보기에 좋은 날인지, 또 어떤 날은 조금 자중하고 집에 있어야 되는 날인지 그 일진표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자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호랑이띠, 말띠, 개띠와 또 이쪽에 있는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달라. 보시면 1998년, 2014년, 2006년에 호랑이띠, 말띠, 개띠와 그 다음에 2010년, 2002년, 1994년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좋은 날, 안 좋은 날이 좀 다릅니다. 1998년, 2014년, 2006년한테 좋은 날은 축, 인, 유, 묘가 써있는 날이 좋고요. 안 좋은 날은 진, 사, 오가 써있는 날이 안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2010년, 2002년, 1994년 그쪽 줄에 있는 호랑이띠, 말띠, 개띠한테는 미, 신, 자, 오가 좋은 날이고요. 축, 인, 술, 해가 안 좋은 날입니다. 좋은 날과 안 좋은 날은 제가 한문으로 써놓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달력에 이렇게 한문으로 표시가 돼 있어. 그래서 요 똑같은 한문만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돼요. 2022년 저희 그 달력이나 다이어리를 보면 요 한문이 날짜마다 다 써 있거든요. 축은 뭐예요? 소날, 인은 호랑이날, 유는 닭날, 묘는 토끼날 이렇게 되는 거죠. 좋은 날과 안 좋은 날을 내 태어난 연도의 나이 밑으로 쭉 와서 찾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남자분들 거 한번 볼까요? 자, 똑같은 호랑이띠, 말띠, 개띠지만 남자분들은 또 조금 다릅니다. 자, 1998년, 2014년, 2006년 요쪽 줄에 있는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축, 인, 유, 진, 사 이날이 좋은 날이고 묘, 자 써있는 날은 안 좋은 날이에요. 그리고 2010년, 2002년, 2018년 요 밑에 쭈루룩 있는 이 호랑이띠, 말띠, 개띠분들은 미, 신, 자, 술, 해 날이 좋은 날이고 진, 사, 오 날이 조금 안 좋은 날입니다. 이걸 이제 보는 방법을 제가 달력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달력은요, 2022년도 임인년 달력으로 저희가 만든 건데요. 요 달력은 밑에 보면 이렇게 시간도 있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1 글자 밑에 보세요. 여기는 갑, 인 이렇게 한문으로 써 있고, 그 다음에 2일 밑에는 을묘, 3일 밑에는 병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두 글자씩 써 있는 한문에서 뒷글자만 보시는 거야. 예를 들면 일자 밑에 갑인 써 있잖아요. 그럼 인자만 보시면 돼. 그 다음에 2일 날은 을묘 써 있죠. 여기서 묘자만 보시면 돼. 자, 그러면 1998년생, 2014년, 2006년 그 밑에 쭉 있는 분들이 좋은 날이 언제라 그랬어요? 축, 인, 유, 진, 사 이날 좋다 그랬죠. 자, 1월달 한번 볼까요? 언젠지. 이 달력을 보면 자, 1월 1일 밑에 갑인 써있죠. 여기서 인만 보는 거야. 이날은 좋은 날이라 그랬죠. 그리고 3일 날 뒤에 진, 4일 밑에 사, 8일에 유 이런 날은 외출을 해도 좋은 날입니다. 그런데 조금 안 좋은 날이 있죠. 안 좋은 날은 묘자와 자자를 찾으시면 되는데 1월 2일 밑에 보면 을묘 그래서 뒤에 묘자가 있죠. 요 날은 휴일이긴 하지만 조금 외출은 삼가하시고 집안에 계셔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아이들이 나가고 싶어요 쫄라도 조금 집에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월 11일 보면 갑자 해서 뒤에 자자가 있죠. 자, 요런 날은 조금 피해 주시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달력 보는 게 좀 익숙해지셨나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나간다면 요게 저희가 내년에 만든 달력과 다이어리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달력 그 날짜 밑에 자, 1월 1일 날 외출을 해. 좋은 날이니까. 좋은 날 1월 1일 날 외출을 하는데 거기에서 1월 1일 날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된 시간 있죠. 아침 7시에서 9시, 뭐 1시에서 3시. 요 시간이 더 좋은 날이에요. 그러니까 출행을 할 때 이 시간, 이 날짜에 이 시간에 출행을 하면 더 좋을 것이고, 그리고 좋은 날 누구 손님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 좋은 날에 이 좋은 시간 딱 찾아서, 그죠? 그 시간에 미팅 시간을 잡으면 훨씬 나한테 유리하게, 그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게 그런 미팅으로 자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여자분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자분들도 1998년, 2014년, 2006년 밑에 쭉 보면 축, 인, 유, 묘 이날 좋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또 찾는 거예요. 그럼 좋은 날이 언제예요? 보시면 1월 1일에 갑인해서 인 써 있고, 1월 2일에 을묘해서 묘자가 써 있고, 1월 8일에 신유해서 유자가 써 있고, 1월 12일에 을축해서 축자가 써 있죠. 자, 이날은 요 연도에 해당하는 이분들한테는 좋은 날입니다. 그럼 안 좋은 날 또 찾아보세요. 1월 3일에 진 써 있죠. 병진. 그리고 1월 4일 날 사, 1월 5일 날 오. 자, 요 날은 조금 외출을 자제하시든지 사람 만나는 걸 조금 피하셔도 좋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임인년 2022년도 풍수 달력과 풍수 다이어리를 만들어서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셀프 풍수 인테리어 책자도 이번에 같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달력에서 가장 큰 변화는요, 날짜별로 이렇게 좋은 시간대를 넣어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디 출행을 하실 때, 아, 나는 몇 시에 이런 일을 좀 행하면 좋을까, 이렇게 시간을 볼 수 있는 것까지 다 넣습니다. 달력 뒷부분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새로 나온 일진표라는 겁니다. 일진표를 보시고 그 다음에 나한테 좋은 날, 그 날짜를 딱 찾아서 날짜 밑에 쭉 내려가면 시간 있죠. 아까 시간 제가 새로 넣었다고 했잖아요. 그 시간을 찾아서 좋은 시간에 내가 시험 응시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그렇게 찾아서 연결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하셨던 나한테 좋은 날, 나한테 안 좋은 날, 이 일진표를 제가 좀 올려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한테 좋은 날 선택을 하고 또 그 좋은 날 밑에 달력에 보면 시간이 있으니까 그런 시간에 거래처하고도 미팅을 잡고, 그리고 내가 고객을 만나러 갈 때도 아, 며칠 날 몇 시에 좀 찾아뵈도 될까요? 이렇게 하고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그죠? 나에게 좋은 날이 언젠지 좀 찾아서 일을 하시면 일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고 나한테 도움이 될 거고요. 아, 조금 안 좋은 날은 피해서 안에서 다른 거, 다른 업무 처리를 한다거나 집안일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시면 혹시 내가 나가서 안 좋게 혹은 말다툼을 하거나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좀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도움을 받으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일진표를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습니다. 2022년도 한 해 동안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이 건강하고 그리고 재물도 좀 풍족하게 한 해를 보내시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지인들과 공유하셔서 다 같이 좋은 편안한 그런 한 해를 보내시기 바라고요. 2022년 임인년도 호랑이처럼 힘있고 활기차게 여러분들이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